오늘의 매물은 대전 서구 갈마동에 위치한 2층 상가 주택입니다. 인구가 밀집한 주거 지역으로 다양한 인프라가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1층은 상가로 구성되어 있으며 2층은 쓰리룸 주택입니다. 1층과 2층 모두 세입자가 있는 상태입니다. 매물 주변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우리 매물과 인접한 갈마동 성당입니다. 성당 뒤쪽으로는 행정복지센터가 위치하며 큰 도로와 가까워 교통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주변으로 편의점이나 카페, 세탁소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많습니다. 인구가 밀집한 지역으로 학교와 어린이집이 가까이 위치하여 주변 치안이 좋은 동네입니다. 오늘 매물은 세입자가 거주하거나 운영 중인 매물로 내부 영상이나 사진이 없는 점 양해 바랍니다. 오늘 매물 외관입니다. 1층은 컴퓨터 수리점으로 운영 중이며 2층은 쓰리룸 구조 주택입니다. 건물 구조상 임대 사업보다는 1층 상가를 운영하며 2층에서 거주하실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대지면적 약 34.18평, 연면적 약 35.87평, 주구조, 연화세벽조, 사용승인일 1984년 11월 7일. 본 매물은 대전 서구 갈마동에 위치한 2층 상가 주택입니다. 1층은 상가 구조이며 2층은 쓰리룸 주택입니다. 촬영 시점 1층과 2층 모두 세입자가 있는 상태로 협의 입주가 필요한 매물입니다. 1층과 2층 모두 전세로 계약되어 있는 상태로 매입 시점에서는 실투자금이 적을 수 있으나 세입자 퇴실로 인한 보증금 반환을 계획하셔야 합니다. 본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